로또에 당첨되면 자유로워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돈 걱정 없이 살고 하고 싶은 일하고 가고 싶은 곳 가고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당첨된 후 오히려 갇혔습니다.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전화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집이 감옥이 됐습니다. 35억이 생기면 자유로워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자유를 잃었습니다. 집 안에 갇혀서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누군가 알아보고 말을 걸고 부탁을 하고 돈 이야기를 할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로또 당첨 후 집이 어떻게 감옥이 되는지 자유를 잃고 갇혀 지내야 했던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로또를 살 때마다 상상했습니다. 당첨되면 뭘 할까? 빚을 갚고 집을 사고 차를 바꾸고 여행을 가고 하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자유로워지고 싶었습니다. 돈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원하는 곳에 가고 편하게 사는 삶. 그런 자유를 꿈꿨습니다. 회사 생활도 힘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하고 상사 눈치 보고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언젠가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로또만 당첨되면 회사 그만두고 자유롭게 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파트타임으로 일하면서 집안일도 하고 아이들도 돌보고 시댁일도 챙기고 힘들어했습니다. 로또 당첨되면 일 그만두고 쉬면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이들도 기대했습니다. 로또 당첨되면 좋은 학교 보내주고 학원도 보내주고 원하는 거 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모두 자유를 꿈꿨습니다. 로또만 당첨되면 자유로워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토요일 저녁 가족이 모여 앉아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로또 추첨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평소처럼 가볍게 봤습니다. 숫자가 하나씩 나왔습니다. 제 번호와 맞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맞았습니다. 1등이었습니다. 35억. 여보, 우리 당첨됐어. 진짜요? 응, 진짜야. 가족 모두 소리쳤습니다. 기뻤습니다. 뛰어다녔습니다. 서로 껴안았습니다. 아빠, 이제 뭐 해도 돼요? 응, 하고 싶은 거 다 해.
진짜요? 야호! 아이들은 기뻐했습니다. 아내는 울었습니다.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계획을 세웠습니다. 빚을 갚고 집을 사고 차를 바꾸고 여행을 가고 하고 싶은 걸 리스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회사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며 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월요일 은행에 가서 당첨금을 받았습니다. 세금을 떼고 25억 정도 남았습니다. 통장에 입금됐습니다. 회사로 갔습니다. 상사에게 사직서를 냈습니다. 부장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갑자기 왜? 개인 사정이 생겨서요. 무슨 일인데? 자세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로또 당첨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유는 말해야지. 개인적인 일입니다. 상사는 불쾌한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어차피 그만둘 거였습니다. 동료들에게 인사했습니다. 모두 놀랐습니다. 왜 갑자기 그만두냐고 물었습니다. 자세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짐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회사를 나서는 순간 자유로워진 기분이었습니다. 더 이상 출근하지 않아도 되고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야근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이제 뭘 할까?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지. 자유로웠습니다. 적어도 그때까지는. 회사를 그만둔 지 일주일 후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마트에 가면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제 뒤에서 뭔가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 사람 로또 당첨됐대. 진짜? 응, 회사도 그만뒀대. 얼마나 당첨됐을까? 소문이 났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 마트 갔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수군거리더라고요. 뭐래? 로또 당첨됐다고. 부자 됐다고. 누가 얘기한 거야? 모르겠어요. 근데 다들 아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들었다고 했습니다. 아빠, 친구들이 우리 집 로또 당첨됐다고 물어봐요.
뭐라고 했어? 아니라고 했어요. 잘했어. 하지만 소문은 계속 퍼졌습니다. 막을 수 없었습니다. 소문이 퍼진 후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친척들이었습니다. 평소 왕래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집에 왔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사촌 형이었습니다. 오호야, 오래간만이다. 형, 웬일이세요? 그냥 얼굴 보러 왔지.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차를 내왔습니다. 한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형이 말했습니다. 저기, 동생. 나 사업하는데 자금이 좀 필요해서. 또 돈 이야기였습니다. 며칠 후 친구가 왔습니다. 역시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주 또 다른 친척이 왔습니다. 역시 부탁이 있었습니다. 거의 매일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친척, 친구, 지인, 심지어 잘 모르는 사람까지 모두 부탁이 있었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또 왔을까? 또 무슨 부탁을 할까? 문을 열기 전에 벌써 피곤했습니다. 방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전화도 계속 왔습니다. 하루에 수십 통씩 전화가 왔습니다. 아는 사람도 있었고 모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받으면 부탁이었습니다. 형, 나 좀 도와줘. 언니, 나 좀 빌려줘. 오씨, 투자하시면. 모두 돈 이야기였습니다. 전화벨 소리가 무서워졌습니다. 전화가 울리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누구일까? 또 무슨 부탁을 할까? 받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모르는 번호는 무시했습니다. 아는 번호도 받지 않았습니다. 부재중 전화가 쌓였습니다. 문자도 쌓였습니다. 카카오톡도 쌓였습니다. 모두 무시했습니다. 읽지 않았습니다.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연락을 끊었습니다. 집 밖으로 나가기 무서워졌습니다. 마트에 가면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수군거렸습니다. 말을 걸었습니다. 오씨, 로또 당첨됐다며요? 축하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부럽네요. 저도 좀 나눠주세요. 농담처럼 말했지만 부담스러웠습니다. 길을 걸으면 아는 사람을 마주쳤습니다. 피하고 싶었지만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오씨, 오래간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냥 그래요. 로또 당첨됐다면서요? 대박이네요. 모두 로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하한다고 했지만 시선이 불편했습니다. 부러워하는 눈빛, 질투하는 눈빛, 기대하는 눈빛. 밖에 나가는 게 싫어졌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게 싫어졌습니다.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하고 선글라스를 쓰고 나갔습니다. 아는 사람을 피해 다녔습니다. 빨리 볼일 보고 빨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네 주민들을 만나면 불편했다고 했습니다. 여보, 오늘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옆집 아줌마 만났어요. 그래서 로또 당첨 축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근데 말투가 이상했어요. 좋겠네요. 부럽네요. 저도 좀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아내는 불편해했습니다. 장 보러 가기도 싫어요. 사람들이 자꾸 쳐다봐요. 나도 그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친구들과도 멀어졌습니다. 같이 운동하던 친구들, 커피 마시던 친구들, 만나지 않았습니다. 왜 안 만나? 부담스러워요. 만나면 로또 이야기만 하고 눈치 보게 되고. 그래도 친구잖아. 예전 같지 않아요. 다들 달라졌어요. 아내도 사람들을 피했습니다. 집에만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학교에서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큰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친구들이 자꾸 물어봐요. 뭘? 우리 집 로또 당첨됐냐고, 얼마 당첨됐냐고, 부자냐고. 뭐라고 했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안 믿어요. 작은 아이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빠, 친구들이 이상해요. 왜? 갑자기 친하게 지내려고 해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그래, 돈 때문인 것 같아요. 아이들은 힘들어했습니다. 친구들 관계가 이상해졌고 학교 가기 싫어졌습니다. 아빠, 우리 이사 가면 안 돼요? 왜? 여기 있기 싫어요. 친구들이 계속 로또 이야기만 해요. 아이들까지 힘들어하니까 마음이 아팠습니다. 밖은 불편했습니다. 사람들이 쳐다보고 수군거리고 말을 걸고 부탁을 했습니다. 집만이 유일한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사람들을 만나지 않아도 됐습니다. 눈치 보지 않아도 됐습니다. 편했습니다. 점점 집에만 있게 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볼 일이 있어도 미뤘습니다. 꼭 나가야 할 때만 나갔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파트타임 일도 그만뒀습니다. 밖에 나가기 싫다고 했습니다. 여보, 일 그만뒀어요. 왜? 사람들 만나기 싫어요. 직장에서도 로또 이야기만 하고. 그래, 쉬어. 아내도 집에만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학교 끝나면 바로 집에 왔습니다. 친구들과 놀지 않았습니다. 학원도 그만뒀습니다. 가족 모두 집에만 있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초인종이 계속 울렸습니다. 누군가 계속 찾아왔습니다. 친척, 친구, 지인, 모르는 사람. 매일 누군가 왔습니다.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인터폰으로 확인하고 모르는 사람이면 무시했습니다. 아는 사람이어도 열지 않았습니다. 벨이 계속 울렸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계세요. 잠깐만 문 열어주세요. 밖에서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한참 후에야 갔습니다. 다음 날 또 누군가 왔습니다. 역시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매일 반복됐습니다. 초인종이 울리고 문을 두드리고 소리치고 한참 후에 가고 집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창문도 열 수 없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밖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 수군거리는 소리. 저 집이래. 로또 당첨된 집? 응, 35억 당첨됐대. 부럽다. 우리 집 이야기를 했습니다. 복도에서, 엘리베이터에서, 주차장에서 사람들이 우리 집을 쳐다보고 이야기했습니다. 창문을 열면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불편했습니다. 기분이 나빴습니다. 창문을 닫았습니다. 커튼도 쳤습니다. 밖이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환기도 못했습니다. 햇빛도 못 받았습니다. 집안이 어두웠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불편했습니다. 택배도 문제였습니다. 택배기사가 벨을 눌렀습니다. 인터폰으로 확인했습니다. 택배입니다. 문 앞에 놔주세요. 확인 좀 해주세요.
그냥 놔주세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택배기사가 문 앞에 놓고 갔습니다. 한참 후에 문을 열었습니다. 택배를 가져왔습니다. 빨리 문을 닫았습니다. 이웃을 마주칠까봐 무서웠습니다. 복도에서 누군가 마주치면 말을 걸 것 같았습니다. 로또 이야기를 할 것 같았습니다. 택배 받는 것도 조심스러웠습니다. 쓰레기 버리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쓰레기장은 아파트 1층에 있었습니다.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했습니다. 이웃을 마주칠 수 있었습니다. 새벽 일찍 버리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없을 시간에 5시쯤 일어나서 쓰레기를 들고 나갔습니다. 조심스럽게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다행히 아무도 없었습니다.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쓰레기를 버렸습니다. 빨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쓰레기 버리는 것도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밖에 나가지 않으니까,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니까 가족끼리만 대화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가족끼리만 얼굴을 봤습니다. 다른 사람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으니까 좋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답답해졌습니다. 매일 같은 사람들, 같은 공간, 같은 대화. 지겹고 답답했습니다. 아이들도 힘들어했습니다. 아빠 심심해요. 집에서 놀아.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지금은 안 돼. 왜요? 나중에. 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밖에 못 나가는지, 왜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는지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집이 감옥처럼 느껴졌습니다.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었습니다. 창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커튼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자유를 꿈꾸며 로또를 샀는데 오히려 자유를 잃었습니다. 돈은 생겼지만 갇혔습니다. 역설적이었습니다. 돈이 생기면 자유로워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자유를 잃었습니다. 집에만 있다 보니 아내와 자주 다퉜습니다. 여보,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예요? 조금만 참아.
조금만이 언제까지예요? 벌써 몇 달째잖아요. 사람들이 좀 잊을 때까지. 언제 잊어요? 계속 이렇게 사는 거예요? 아내는 답답해했습니다. 밖에 나가고 싶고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도 힘들어요. 집에만 있으니까 미치겠어요. 나도 힘들어. 그럼 이사라도 가요. 어디로? 아무도 우리를 모르는 곳으로. 이사. 생각해 본 적 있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이사가도 또 소문나면 어떡해? 그럼 계속 여기서 이렇게 살 거예요? 일단 좀 더 참아보자. 아내는 화를 냈습니다. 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들도 힘들어했습니다. 아빠, 우리 언제 밖에 나가요? 나중에. 언제요? 조금만 기다려. 맨날 조금만이에요. 큰아이가 소리쳤습니다. 화가 난 표정이었습니다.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학교도 가고 싶어요. 밖에 나가고 싶어요. 알아. 근데 지금은. 왜요? 왜 안 돼요? 복잡해. 로또 당첨돼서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뭐예요? 감옥 같아요. 아이는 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문을 쾅 닫았습니다. 작은 아이도 울었습니다. 아빠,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미안하다. 왜 우리만 집에 있어야 해요? 미안해. 조금만 참아줘. 아이들에게 미안했습니다. 로또 당첨이 아이들에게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됐습니다. 집에만 있다 보니 가족 모두 우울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고 핸드폰을 하고 누워있고 하루가 무의미하게 지나갔습니다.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대화가 줄어들었습니다. 각자 방에 들어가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밥을 먹을 때만 모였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없었습니다. 조용히 밥만 먹고 각자 방으로 갔습니다. 우울했습니다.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돈은 없었겠지만 자유는 있었을 겁니다. 밖에 나갈 수 있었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고 편하게 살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당첨됐습니다. 돈은 생겼지만 자유를 잃었습니다. 집에 갇혔고 사람들을 피했고 우울해졌습니다.
이게 맞나 싶었습니다. 돈이 뭐가 중요한가? 자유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 하지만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미 당첨됐고, 이미 소문났고, 이미 갇혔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가족 모두 힘들어했습니다. 집이 감옥 같았습니다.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여보, 이사 가자. 어디로요? 멀리. 아무도 우리를 모르는 곳으로. 정말요? 응. 이렇게는 못 살겠어. 아내는 울었습니다. 기뻐서 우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말했습니다. 우리 이사 갈 거야. 진짜요? 응, 새로운 곳으로. 야호! 아이들은 기뻐했습니다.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집을 알아봤습니다. 멀리 아무도 모르는 곳, 조용한 동네. 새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사 당일 새벽에 출발했습니다. 이삿짐 차가 왔습니다. 짐을 실었습니다. 조용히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집을 마지막으로 둘러봤습니다. 몇 년 동안 살았던 집이었습니다. 추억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감옥 같았습니다. 떠나는 게 후련했습니다. 차에 탔습니다. 가족 모두 탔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새 동네로 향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모르는 곳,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곳. 새 집에 도착했습니다. 조용한 동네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짐을 풀었습니다. 집을 꾸몄습니다. 며칠 후 밖에 나갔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수군거리지도 않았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마트에 갔습니다. 장을 봤습니다. 눈치 볼 필요 없었습니다. 편했습니다. 산책도 했습니다. 공원을 걸었습니다. 사람들을 마주쳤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이 좋았습니다. 아이들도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새 학교, 새 친구들. 로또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가족처럼 살았습니다. 아이들은 웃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놀고 학원도 다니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빠, 여기가 훨씬 좋아요.
그래. 응, 친구들도 좋고 학교도 재밌어요. 다행이다. 아이들이 행복해 보이니까 저도 기뻤습니다. 새 집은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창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환기도 하고 햇빛도 받고 밖도 볼 수 있었습니다. 문도 열 수 있었습니다. 택배도 받고 쓰레기도 버리고 이웃에게 인사도 할 수 있었습니다. 밖에도 나갈 수 있었습니다. 마트도 가고 산책도 하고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집이 다시 집이 됐습니다. 감옥이 아니라 집. 안전하고 편안한 곳. 로또 맞고 나서 우리 집은 감옥이 됐습니다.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창문도 열 수 없었고 문도 열 수 없었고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었습니다. 집 안에 갇혀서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가족끼리만 얼굴을 보고 우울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유를 꿈꾸며 로또를 샀는데 오히려 자유를 잃었습니다. 돈은 생겼지만 갇혔습니다. 결국 이사를 갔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났습니다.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자유롭습니다. 밖에 나갈 수 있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평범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집이 다시 집이 됐습니다. 감옥이 아니라 집. 안전하고 편안한 곳. 로또 당첨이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르겠습니다. 돈은 생겼지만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자유, 평화, 편안함. 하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했으니까요. 로또 맞고 나서 우리 집은 감옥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는 다시 집입니다. 여기까지 로또 당첨 후 집이 감옥이 되고 결국 이사를 가야 했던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픽션을 기반으로 재구성한 것이지만 실제로 많은 로또 당첨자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면 자유로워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들이 몰려들고 소문이 퍼지고 밖에 나가기 무서워지고 집에 갇혀 살게 됩니다. 돈이 자유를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유를 빼앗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소문을 조심하고 사람들을 경계하고 필요하다면 이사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로또 당첨 후 겪게 되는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